여보세요? 뭐해? 뭐 하냐고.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? 왜 안 와? 온다며. 이제 다 왔다며. 거의 다 왔다며. 맨날 거의 다 왔다면서 왜 안 오냐고. 너 어디야? 295? 어? 야, 295? 어? 너 거기서 뭐해? 너 누나가 그러면 된다고 했어? 안 했어? 너 거기서 뭐해? 뭐? 이런, 물 마시고 간다고? 야, 지금 형들 상태가 어떤지 알아? 어? 지금 너한테 물 같은 거 줄 수 있는 줄 알아? 야, 저번에 어? 그 누사이퍼인가? 외국물 먹고 들어오네. 걔한테 뒤지게 얻어터지고 얼마 전에는 또 그 1인치도 안 되는 놈한테 두들겨 맞았잖아. 형들 지금 다 뻗어 있어. 물 못 줘. 야, 그리고 누나가 어제 물 줬어, 안 줬어? 어? 누나가 물 줬지? 너 근데 너 어제 뭐 했어? 너 어제 보라가 가는 거 봤어, 안 봤어? 봤지? 어? 오늘 아침에 모스 가는 거 봤어, 안 봤어? 봤지? 잘못한 거야, 안 한 거야? 야, 너 저번에 360까지 올라가서 진짜 막 달 갈 것처럼 그러더니 너 누나 뒤통수 치고 도망갔지? 그러다가 너 어떻게 했어? 아, 장난이야. 그러고 다시 350 갔지? 어? 다시 갈 것처럼. 너 그러고 또 누나 뒤통수 치고 도망갔어? 안 갔어? 너 장난해 지금? 어? 이 새끼가. 야, 너 지금 누나 돈 먹고 먹튀냐? 어? 너 그러는 바람에 누나 친구들이 얼마나 좀 화가 난 줄 알아? 어? 야, 그래서 누나 친구들이 너 잡으러 간다, 뭐, 어? 다 던져버린다, 이러고 있길래 누나가, 어? 아니다, 얘들아. 우리 도지 그런 애 아니다. 지금 달로 가려고 큰 그림 그리고 있는 거다. 이거 봐라. 지금 달 쳐다보면서, 어? 언제 슈팅을 할까 지금, 어? 생각하고 있는 거다. 조금만 기다려봐라. 금방 온다고 얘기했다. 그래가지고 누나 친구들한테 그렇게 말한 거 봤어, 안 봤어? 영상 봤지? 어? 너 거기 좋아요 눌렀어, 안 눌렀어? 너 좋아요 눌러야 될 거 아니야. 어? 누나가 그렇게 했는데. 너 그렇게 누나가 그렇게까지 말해줬으면, 어? 너 누나 체면을 위해서 올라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맨날 온다 온다 다 와간다 다 와간다 그래놓고 어? 맨날 기다려도 오지를 않. 너 그리고 오늘 봐봐. 어? 너가 한 집 봐봐 지금. 어? 네가 이렇게 똥 싸는 거 보라고 지금. 누나가 어제 분명히 물 부어줬는데 지금 이렇게 똥 싸놓으면 누나가 화가 나, 안 나? 잘못했지? 어. 그래서 언제 온다고? 언제 올 거냐고. 너 옆집에 시바이누 걔 요즘에 잘 나가는 거 알지? 야, 네가 시바이누보다 뭐 인물이 못났어? 아니면 뭐 부모가 못났어? 왜 그러고 있어? 네가 걔보다 못한 게 뭐야? 어? 너 지금 이대로 그냥 걔한테 뒤처질 거야? 어? 형들이랑 누나랑 잔뜩 기대하고 있는데 너 지금 시바이누 그런 어디 족보도 없는 그런 어? 그런 놈한테 너 지금 그냥 이대로 주저앉을 거야? 뭐? 아니잖아. 그래 안 그래? 뭐? 비트? 야, 너네 아빠가 저번에 얘기한 거 기억 안 나? 너 아빠가 뭐라고 했어? 어? 비트 이길 수 있다고 얘기했지. 너 사람들이 다 너네 아빠 또라이고 사기꾼이라고 해도 너는 니네 아빠 말 믿어야지. 어? 야, 비트가 아무리 형이라도 그냥, 어? 그냥 제껴. 꼭 뭐 동생이 맨날 양보만 해야 돼? 어? 아, 네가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뭘 형 눈치를 보고 그러냐고. 그냥 가. 제껴버려. 그래. 야, 겁내지 말고. 어? 너 그리고 누나 유튜브 영상 다 봤어? 너 누나가 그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방구석에 어? 자빠져 누워 있으면 돼? 안 돼? 구독했어? 너 구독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누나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구독해야지. 좋아요 눌러야지. 어? 어, 누나가 이런 걸 말로 해야 돼? 자, 잘하자. 응? 여차하면 어? 비트 걔 제껴버리고 그냥 가. 어? 누나가 책임질게. 알았지? 그래. 우리 잘하자. 어? 그리고 너 누나 영상들 빨리 구독 누르고. 알겠지? 알았어. 끊어.